박사님!
나 왔다. 말해라.
박사님, 북극곰이 사라졌어요.
무슨 소리야?
북극곰이 없어요. 북극에 북극곰이 사라졌다고요. 아자! 찾아라 찾아라 북극곰. 빨리빨리 찾아내라. 빨리 찾아 북극곰을. 북극곰이 사라졌다네. 북극에 빙하가 녹는다. 북극곰이 어디 간 걸까? 북극곰 봤어요? 혹시 북극곰 봤어요? 북극의 북극곰들이 사라졌어요. 어디로 갔을까요?
힘이 들어 쉬고 싶어 비가 찼다 물이 죽네 얼음 조각 하나 없어 북극곰이 죽어가네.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친구들, 북극곰 봤어? 조용히, 작게, 작게 대답해. 북극곰이 나타났대. 북극곰이 나타났대. 오랜만에 큰 돈 좀 만질 수 있겠네. 좋아, 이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없지. 기필코 북극곰을 잡아서 팔아야지. 엄청난 부자가 되는 거야. <laughs>
으아! 어,
뭐 어쩌라고?
아파.
아프겠다. 어쩌다가 깡통에 끼인 거야?
아파.
에이, 그래, 아팠겠다. 잠시만. 어디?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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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그런데 북극은 여기서 엄청 멀지 않아? 어떻게 알았어?
헤엄치고 헤엄치고 또 헤엄치고 또 헤엄쳐서.
왜?
배고파서.
배고파.
요 녀석 어디 있냐? 어서 나와라.
도대체 어디 있을까?
꼭꼭 숨어라. 내가 찾아줄게.
이상한 사람들에게 걸리면 안 되는데.
으아!
치킨 짠!
치킨 좋아, 치킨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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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치킨 좋아, 치킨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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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고미는 사람을 괴롭히지 않았어요. 배고파서, 배고파서 왔어요.
그래, 거봐. 배고파서 사람을 잡아먹으려고 여기까지 온 거잖아.
나는 북극에 비가 녹아내려 사냥을 할 수가 없어. 이제 지구가 뜨거워서 우리는 배고파서 죽는다네.
큰일이야, 말도 안 돼. 비가 눈이 녹아내리면 우리들도 죽는 건가? 뜨거운 지구 때문에. 지구 온난화는 왜 생기는 거야? 이산화탄소 때문에.
이산화탄소?
자동차나 비행기, 배가 움직이려면 에너지가 필요하지. 그 에너지는 공장에서 석유나 석탄을 태워 만들어. 바로 그때 이산화탄소가 생기지. 또 차나 비행기, 배가 다니면서 내뿜는 연기들도 지구를 뜨겁게 만든다고.
채! 나만 아낀다고 뭐 달라질까? 퍽이나 알겠다. 뭐?
부끄러운 줄 아세요. 맞아요. 고미가 여기 왜 왔는지 생각해 보시라고요.
뭐? 내가 뭘? 왜 나한테 그래? 내가 뭘 잘못했는데? 내 돈 내고 내 차 사서 내 마음대로 타고 다닌다는데 뭐가 잘못이야? 내 돈 내고 내 마음대로 전기 쓰는 거고, 내 돈 내고 내 마음대로, 내 돈 내고 내 마음대로!
미안해, 곰이야. 계속해서 지구가 더워지면 어떻게 하지?
너무 그렇게 풀 죽는 거 없어.
어?
우리가 막아야지. 여름에 에어컨을 적게 쓰고 선풍기를 틀어요. 시원하게 얇은 옷을 입어요. 겨울에는 옷을 여러 겹 입어요. 나홀로 자동차는 그만! 자동차보다는 버스나 지하철을 타요.
나도 알아. 가까운 거리는 걸어 다니거나 자전거를 타요.
맞아. 그리고 쓰지 않는 불은 끄고 안 쓰는 전기 코드는 빼두는 것이 좋답니다.
나도 알아. 이산화탄소를 잡아먹는 나무를 심어요.
아하!
이 약속들만 지켜준다면 지구는 더 시원해지고 그럼 북극도 다시 추워질까? 고마워요.
울어?
고마워서 너희들도 고맙고 여기 있는 친구들도 고맙고 환경을 사랑해주는 모든 사람들이 고마워서.
아니야. 사람들이 잘못해서 북극곰들이 집을 잃어가는 거잖아.
아니야.
너희들 뭐 하는 거냐?
친구들 덕분에 다시 우리 집이 있는 북극으로 갈 수 있게 되었어요. 고마워요. 혹시 제가 보고 싶다면 북극으로 놀러 오세요. 북극에서 만나요. 안녕.